1월에는 여러분들께서 옷차림을 평소보다 조금 화려하다 싶게 그렇게 의상 착용 시에 신경을 써주실 수 있다면 또 이게 돈복을 크게 불러드립니다. 의상 착용 그리고 의상 소품 또는 휴대할 소품 등에서 모두 적용될 사항이기도 합니다. 2024년에 청룡의 해인데요. 이 용이라는 게 이게 밋밋한 그런 모습과 형상은 절대로 아니죠. 용은 가장 또 화려함을 대변하는 동물입니다. 이런 청룡의 해에 또 초점을 맞춰서 보게 되면 2024년 행운의 길목에는 늘 이런 풍수환경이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화려함, 또 화사함, 또 밝음, 또 다채로움, 다양한 색의 조화, 이런 뜻이 또 이 속에는 들어 있습니다. 우리가 연예인들이 입는 무대 의상을 한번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용의 비늘이 연상되는 그런 반짝이는 반짝이들이 많이 붙어 있는데요. 마치 그런 것처럼 반짝임을 줄 수 있는 것, 또 광채를 또 줄 수 있는 것, 또 그런 것들이 가미된 다양한 의상을 비롯해서 주변 잡화에서도 그런 요소들이 또 2024년에는 돈복을 또 크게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핸드백이나 스카프, 팔찌, 귀걸이 아주 다양하게 또 연출이 될 수 있겠죠. 우리가 붉은색 옷으로 도배되다시피 1월 내내 착용할 수는 물론 없습니다. 그러나 적어도 다른 시기보다는 이렇게 붉은색이라든지 또 화려하고 화사한 색이 많이 배치가 될수록 그때 돈복을 크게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2024년이 청룡해라서 그렇습니다. 만약에 집에 어느 곳 한 곳에도 붉은색이 눈에 띄지 않는다면 이렇게 되면 용의 해라고 하는 돈복을 불러들이는 환경은 아주 좋은데 마치 비옥한 재물밭에 물이 빠져있는, 그래서 곧 가물어지고 또 땅이 갈라질 수 있는 그런 가난과 또 황량함의 암시를 우리에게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일들은 돈의 가뭄이라든지 또 돈복의 고갈을 또 불러들이게 되겠죠. 그래서 꼭 한쪽에 둔 어떤 쿠션에서라도 아니면 한쪽에 둔 붉은색 양초에서라도 꼭 2024년에는 이런 붉은색이 눈에 띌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때 집안으로 행운이라든지 재수, 돈복이 크게 들어옵니다.